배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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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송이. 배송이, 배송이, 배송이 뭐야? 오늘 완전 공주님이네.
언니, 근데 흰색 마시멜로 없었어.
응? 아, 가족마트에서 못 봤다, 나도.
아이고, 그래.
그래서.
어.
스탠드는 또 왜 언제 갖다 놓고?
그걸로 샀어?
응.
그래.
이것도 구워 먹는 거 아니야?
어, 밥 먹고 한번 구워 먹어보자.
응.
귀여워. 마지막 저녁은 미역국이 먹고 싶었어?
언니, 우리 화해하기로 해. 우리 화해하자.
우리 이미 화해했잖아. 밥부터 먹어야지. 괜찮다.
괜찮겠지?
응.
여기는 좀
보자. 뭐가 없어서 부자.
걔가 어디 있는지. 그래갖고 걔가 분이야 나중에까지.
아, 그거 언니 카드로 산 거야.
그거 진짜 맛있었어.
그거 언니 카드로 산 거라니까?
그래?
어.
언니도 한 입 주고 싶었는데.
응.
근데 할머니가 두 번이나 뺏어먹고 갖고 언니가 먹을 적이 없었다.
그래?
응.
자.
그래서 못했어. 아, 좋아해. 엄청 좋아해. 언니 싫어해?
언니도 좋아해.
언니 근데 어디에다가 꽂아서 먹어?
아, 맞다. 나무젓가락 할머니한테 갖다 달라 그래.
할머니, 나 마시멜로 구워 먹게. 아무나. 응? 두 개 갖고 왔어.
응. 자.
한 개만 꽂으면 돼?
응, 하나 하고 또 하자.
그래.
자, 한다.
불 어떻게 피워?
오, 약간 무서운데? 아, 이걸 켜야 돼.
나도. 언니,
불멍하다가 씨 집구석 말려버려.
마시멜로 구워 먹는 건데.
오.
구워볼까?
스탠드 저 불을 켜놔놓고 해야지 그럼.
오.
다 팔았다.
아, 어떡해, 이거.
스탠드 불을 켜놔라 그게.
어, 소희야, 다 탔어. <laughs>
그게 안 보이잖아. 스탠드 불 어디 갔노?
어떡해? <laughs> 어, 근데 솜사탕 냄새나. 그치?
응, 네.
그렇지.
연이 여기 앉아. 소희 여기 앉아.
응, 알았어. 할아버지가 해준 건 잘 될 것 같다.
이게 확 붙는다니까?
야, 옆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살짝 탔다.
된대 이게.
근데 할머니, 우리 언니가 마시멜로 더 잘 구운다?
응. 진짜?
아, 아빠 여기 붙었잖아. 아, 진짜.
소희야 됐다. 먹으면 된다. 아, 몰랑몰랑하다 완전히.
아니요.
아우 진짜 만져봐.
야,
몰랑몰랑해.
야, 니도 할아버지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파주 났어?
어, 괜찮아요. 이거는 뭐 돼. 와, 완전 몰랑몰랑한데 먹어봐. 그지?
응.
맞지? 됐지?
응.
그만한 일이 지가 거기를 푹 올라가고 방 눌 일은 아니지 그게.
할아버지 그래 잘 구웠지?
근데 할아버지보다 우리 언니가 더 잘 구우는데.
야, 그거는 아 진짜.
바깥에서 있는. 그거는 큰 거고 이렇게.
언니도 우리 진현이처럼 마시멜로 잘 구울 수 있어?
응. 아니, 좀 어렵네.
우리 언니는 하나도 안 어려워갖고 언니는 우리 언니 수지 언니보다 훨씬 더 잘한다?
그래?
응. 할아버지보다도.
좋겠다. 좋겠다.
탔네 또 탔네 또 탔어. 할머니!
응?
수지 언니 또 탔어!
또 탔어. 아, 진짜.
<laughs> 그래도 뭐 맛있지?
<laughs>
나도 다 먹었어. 다시 구워줘.
알았다.
맛있겠다. 언니 타지 않게 해줘.
응.
타지 않게, 타지 않게, 타지 않게.
아주 잘하고 있지, 지금.
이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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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laughs> 또 해줘?
내가 언니 거 들고 있어줄게. 내일 아빠한테 마시멜로 사와갖고 마시멜로 사달라고 해가지고 언니랑 같이 구워 먹을 수 있게 해줄게.
우리 이제 내일이면 못 본다고.
아니, 엄마가 맨날 오분이 할머니 집에 보내준다고.
맨날 맨날 어떻게 오냐? 너는 어린이 유치원도 가야 되고, 엄마는 일도 해야 되고.
그럼 아빠는 집에 있겠다던데.
아빠는 집에 있는다고? 아빠도 회사 가지.
언니, 저 익은 부분이 내 입술에 붙었었어.
근데 언니, 이거 지안 이렇게 된 거.
응? 응. 응.
언니, 수지 언니보다 우리 언니가 어제 더 잘 구운 것 같은데? 난 어제 그때 언니가 컵에다가 마시멜로 구워갖고 넣어주고 그 위에 딸기도 올려줬다고.
진짜 맛있었겠다.
그치?
응.
엄청 맛있었어.
난 이제 그만 먹을래.
왜? 다이어트 해?
<laughs> 나 마시멜로 별로 안 좋아해. 너 그러다가 아까도 그랬잖아, 소희야. 식탁에서 그러면 안 돼, 알겠지? 밥 먹을 때는 절대 그러면 안 된다. 응. 하나씩만 먹고 케이크 먹자, 우리.
아니, 드레스를 입고 했어야 되는데.
그니까, 아유, 진짜. 소희가 고른 케이크야?
응. 진짜 예쁜 거다. 저는 6개야.
왜?
6살이니까.
<laughs>
6살은 6개지. 하이, 빨리, 하이, 토이, 토이. 됐다, 됐어, 됐다, 됐어, 됐다. 됐다, 됐어, 됐다.
빨리 TV 끄고 불 끄고 오세요.
누구 생일인데?
언니, 내가 고른 케이크인데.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배소희 생일 축하합니다. 와, 생일
생일 축하해. 아, 화사하게 웃기다. 짝짝꿍. 여기 보세요. 자, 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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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지. 아, 예쁘다.
축하해.
다 튀어.
입에 가져가 들어가. 내일 얘기해줘. 소원 뭐 빌었는지. 할머니 있는 데만. 알았지?
알았죠.
야야야.
그러다 또 넘어진다.
아까 미역국을 엎었으면은 정신을 차려야 될 거 아니야.
초코 먹어도 돼? 언니 민초파, 수지 언니 민초파.
나는 반민초파인데?
아니.
난 민초 싫어해서 반민초파야.
다섯, 여섯, 일곱.
됐어. 하나.
좀 불어. 하나, 둘, 셋. 빨리, 빨리, 빨리.
안 돼!
<laughs> 빨리 더 세게 하지. 힘을 모아서.
안 돼! 몰라, 언니가.
어디가 너?
언니, 그렇게 큰 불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지?
왜 안 되는데? 네가 못 부는 거지. 난 불었잖아.
아버지 거만 보잖아.
올림픽?
응.
그거 8시 반 되면은 그거만.
근데 지금 할아버지가 지금 몇 시 동안 할아버지 거 보고 있었냐면 핸드폰으로 봐봐. 그러면 알아. 했는데 할아버지가 계속 보고 있어갖고 못 보게 해놨어.
아이고 힘들어.
오.
뭐야, 했잖아.
내 인형으로 하나, 둘,
<laughs> 야, 너 할아버지를 그렇게 때리면 되겠냐?
하나, 지금 다시 하나, 둘, 셋.
야. 어우 씨.
하나, 둘, 셋. 겨드랑이 했는데. 언니 겨드랑이 했어.
이분 꿀꿀이 패가지고 진짜. 빨리 우리나라 한다 응원하자.
대한민국!
굉장한 장신이고요. 뒤에 있는 선수가 김아랑 선수 다리가 워낙 길기 때문에 또 파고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폴란드의 스토르노프스카가 네 번째.
도깨비뿔, 도깨비뿔. 근데 언니 이렇게 하면 유니콘 뿔 되지 않아?
응.
그치, 유니콘 뿔, 유니콘 뿔.
아, 진짜.
우리 의자 다 갖고 와가지고 의자에 앉아서 응원하자.
아, 그건 좀 별로인 듯.
넘어져.
아, 들어!
이렇게 보지 않는 게 나말이야. 드라마지 마요 제 옷에. 내 옷에 드라마지, 내 옷에 드라마지 마. 내 옷에 드라마지 마. 드라마지 말라고요.
또 먹어, 소희야?
먹는 게 뭐 어때서? 언니 이거 진짜
자, 잠시 후에는 5조에서 이유빈 선수가 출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맛있어?
지금
언니 이거 망고 같지 않아?
들어가 있습니다.
망고 같지?
응, 망고야.
현재 기록 2분 20초대 기록이 나왔습니다. 3조보다 훨씬 더
어, 우유도 다 마시고. 그것도 다 먹었어, 소희야? 너 배 좀 보자. <laughs> 배 좀 보자.
이유빈 선수가 이제 빙판 위에 스케이트날을 대고 있습니다.
이유빈 선수 월드컵 때 보여준 것만큼만
굉장히 좁은 공간을 비집고 들어갔던 프랑스의 리오 마르시앙이고 여기서 한이퉁에게 러시아의 모스티코바가 좀 밀려났는데
언니 내 얼굴에 들어갔다고.
진짜 왜 저래, 할아버지.
언니.
왜?
우리 아빠랑 우리 할아버지랑 똑같아.
그래?
아빠는 언니한테 언니 얼굴에다가 들으라고 할아버지는 내 얼굴에다가 들으라잖아. 그치, 똑같지?
응, 똑같네.
내가 노는 곳 저기 말 있는 게 언니 누워서 가는 곳.
근데 지금 우리나라 응원해야 되는데.
그 응원하면서 가면 되지?
야, 그거 뭐 물만 넣으면 그렇게 되냐?
이 벨제브르도
뭘로 하는 거야?
신기하네.
언니 이건 뭘로 하는 건데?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Good morning. 더 자, 소희야.
응. 갔다 와.
너무 뛰어.
응?
아니냐? 우리 이제 마지막인데?
근데 그걸 아직 몰라.
어? 언니한테 화내고 너 너무한 거 아니냐? 언니 뽀뽀 한 번만 해주고.
내일 또 저거 그림 그려서 가지러 온대.
알았어. 소희 잘 가.
아니, 아니.
<laughs> 진짜 나쁜 년이야 아주. 가라 가. <laughs> 응.
응. 응.
가거든?
응.
근데 거기 갈 때는 신발 신는 게 아니야. 거기에서 거기 실내화 신고 가.
정말?
어. 거기에 손소독도 하고.
손소독도 하고?
어.
우리 소희는 똑똑해가 잘할 거야, 그지?
유치원에서는 밥 먹을 때, 급식 먹을 때 말이지.
응.
네.
응.
유치원에서 말을 하면 안 된대.
<laughs> 말을 하면 안 된대?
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도리도리 해봐.
근데 이게 잘 안 돼요. 수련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사진을 왜 바꿨냐면요. 이 김윤희 씨를 사진에는 많은 얘기들을 할 수 있는데 이 선배님이요. 일주일밖에 안 돼요. 후배들이. 이분 다 맞췄는데.